저는 이번 터키 MEGL 십이 기의 총무를 맡은 이정호 집사입니다. 처음에 오 기 때 권혁석 장로님께서 총무로 섬겨달라고 부탁하신 걸 시작으로 어, 터키를 지금 세 번째 가고 있는데요. 어, 터키는 이슬람 지역으로서 정말 열매가 많지 않은 그런 힘든 밭이지만 그래도 주님께서 저희를 보내셔서 하나의 그 열매라도 맺기를 바라시는 그 마음을 첫 번째 터키 갔을 때 느꼈었기 때문에 지금도 계속 함께 가기를 원하고요. 또한 그곳에서 주님께서 예비하신 그 열매를 만나는 그 기쁨이 너무나 커서 이번에도 그 열매를 보러 어, 갑니다. 여러분들 기도 많이 해주시고요. 이곳도 열심히 섬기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